신데렐라 게임 69회에서는 신회장에게 복수할 방법을 찾아낸 하나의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하나의 복수는 신회장이 은총이의 할머니가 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었는데요. 과연 하나가 막대한 권력과 돈을 가진 신회장에게 어떻게 맞서려는 것일까요? 우리는 그에 대한 답을 다음의 텍스트 예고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하나는 신회장을 찾아가 입주시터 계약서를 건넨다. 입주시터라면 은총이 돌보미 겸 가정교사가 된다는 뜻인데요. 하나가 은총이를 이용한다는 말이 바로 이것이었나 봅니다. 솔직히 이걸 이용한다고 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은총이 우울증을 고쳐준다는 핑계로 다시 신회장의 집에 돌아간 하나. 이건 이용한다기보다 지켜준다는 표현이 더 어울리는 게 아닐까 합니다. 하나 역시 은총이를 가슴으로 낳은 엄연한 엄마이니 말이죠. 하나가 호랑이굴에 제 발로 찾아들어가 어떤 복수극을 펼치게 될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일단 하나의 목표는 신회장 하나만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번 기회에 세영의 가짜 임신까지 밝혀내고 진구와 결혼까지 했으면 좋겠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